자, 안녕하세요. 심심상어입니다. 오늘은 체인소맨 데빌 헐트를 해볼 건데요. 자, 제가 750원 모아놓은 모습입니다. 처음에 시작해서 이 사람한테 이 버튼 누르고 나서 OK를 누르면 됩니다. 근데 안 눌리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건 렉 걸리거나 저장 공간이 부족해서 그런 걸 수도 있습니다. 아니면 옛날 핸드폰이거나 그러면 지금 당장 핸드폰 바꾸세요. 저는 갤럭시 A21인데 렉이 이렇게 많이 걸린다는 것은 저도 저장 공간이 77% 사용 중이거든요. 근데 이렇게 렉 걸리는 것은 그것도 저장 공간이 부족해서인 걸 수도 있습니다. 앱스가 너무 많아요. 시스템이 자리를 많이 차지하긴 한데 그거 어떻게든 바꿀 수 없습니다. 시스템은 어떤 거든 바꿀 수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른쪽 위에 자, Clean the floor 이라는 그 글씨가 보이면 OK가 눌러진 거고요. 아까 어떤 분이 안 된다는 거였는데요. 근데 갑자기 제가 렉 걸리거나 라고 말했는데 그 다음에 저장 공간이 부족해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라고 치는 순간 나가버렸습니다. 무슨 어벤져스 할게요 라는데 참고로 여기 안전 공간이어가지고 안 됩니다. 이거 서로 싸울 수 없습니다. 저 화면을 멀리하면 왜 더 잘 되는 것 같죠? 이렇게 렉이 안 걸리는데? 왜 이렇게 렉이 안 걸립니까? 일단 3,000원을 모아야 됩니다. 왜냐면 제가 바꿀 거기 때문에. 아, 저 데빌 헌터에서 빼있네. 쟤는 너무 셌는데. 야, 이거 가지마.
자, 일단 얘가 그 능력을 없애주는 겁니다. 만약에 제가 그 고스트 핸드를 갖고 있어요. 그러면 근데 만약 삭제하고 싶다 그걸, 그러면 여기서 로벅스 아니면 돈으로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하지만 저는 돈이 부족하기 때문에 안 됩니다. 그리고 3,000원을 모아야 되는 이유가 얘 있거든요. 얘가 그 능력을 해주는 얘거든요. 3,000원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. 바이바이 해주고 굿바이 해주고, 그다음에 이렇게 타고 올라가고, 그 다음에 타고 올라가고, 그 다음에 제 데빌 헌터, 데빌 조심해야 돼. 그리고 여기서는 싸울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. 대시 뭐, 쟤 왜 저래? 뭐 갑자기 덴지가 왔습니다. 둥둥둥둥 둥둥둥둥. 자, 노가다로 하고 오겠습니다. 3,000원까지 모아야 됩니다. 그럼 노가다로 하고 오겠습니다. 드디어 1,000원. 진짜 노가다를 많이 했습니다. 1,000원밖에 안 돼. 아이.
아, 좀, 자, 영상 길이가 너무 길어지니, 자, 다음 편에 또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, 바이.